대한민국의 헌법기관으로 남북한 평화통일 정책을 자문한다는 취지를 가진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평통이 출범 사십 년을 맞으면서도 매 이 년마다 바뀌는 미주지역 인선을 둘러싸고 벌어지는 인선 갈등이 이십 기에서도 예외 없이 불거지며 평통의 본질에 대한 의구심이 증폭되면서 무용론까지 다시 대두되고 있다. 미주평통은 중요한 남북한 평화통일을 위한 전문적 내지는 학술적 차원의 의견을 본국 정부에 제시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겠지만은 전문적인 인선보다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들러리성 인사나 본국의 중요 정치인들의 입김이 쪼이는 인사들이 대부분 발탁되는 현실로 인해서 평통위원이 이와 같은 인사들과의 관련을 과시하는 감투점으로 생각하는 오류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그래서 평통 인선이 있을 때마다 인선을 견제하는 투서와 비방전이 난무하며 잡음을 일으키면서 막상 자문위원으로서의 자격을 갖춘 인사들이 배제되는 사태마저 빚어오면서 무용론이 대두되어 온 것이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 하에 제이십 기 평통 인선에서는 자중지란을 넘어서 인선에 입김을 불어넣을 수 있는 본국의 유력 정치인뿐만이 아니라 사실상의 임명권자인 대통령에까지 평통농단이라며 정식으로 공격의 화살을 날리기 시작해서 미주 지역의 잘못된 평통 인선이 자칫 문재인 지지 세력인 진보 진영이 문재인 정권을 외면할 수 있는 위기까지 가져올 수 있는 상황으로 이르렀다. 이와 같은 위기감은 진보 진영이 규정한 인선을 둘러싼 평통농단을 묵과하면은 그동안 미국 땅에서 지난 삼사십 년간 민주화 운동과 김대중에서 노무현 그리고 최근에 문재인 정부를 위해서 활동한 한 민사들이 함께 집권당인 민주당과 관련된 모든 직에서 물러날 것이라고 밝힌 데서 이를 엿보게 하고 있다. 문재인 정권에서의 십구 기 평통 인선에서도 다른 보수 정권 때와 같은 자체 내 소동을 피워왔지만은 이십 기 인선에 들어서며 임기말을 앞둔 문재인 정권이 미주지역 평통회장을 자질에 앞서서 자기 사람들을 대거 선임하면서 문제가 크게 불거진 가운데 미주평통 진보 진영에서 이를 평통농단으로 규정하며 문재인 정권의 평통 인사 정책을 규탄하고 나선 것이다.
문재인 정권의 이와 같은 평통 인사는 그동안 본국 정부 요직의 인선에 자격보다는 내 편 내 편을 엄격히 구분해서 임명한 농단에 버금가는 것으로 이번 미주내 진보진영 인사들이 본국의 이와 같은 인선 정책에는 침묵해 오다가 이번 미주내 평통 인선에서는 농단으로까지 규정하며 공개적인 비난을 가한 것은 이례적으로 평통이라는 자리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아울러 보여주고 있다. 미주내 진보 진영에서 평통 농단 사건으로 규정한 구체적인 내용은 엘에이의 제십팔 기 평통에서 총무 간사를 역임하다 평통의 위신 추락 등으로 정직 육 개월 처분을 받아서 사실상 제명 처분이나 다름없는 징계를 받았던 미주 민주참여포럼 케이에이피에이씨의 최광철 대표가 이십 기 평통 인선에서는 오히려 미주 부의장으로 승진 임명되며 미주 지역의 총 열다섯 개 평통 가운데 엘에이를 포함해서 일곱 개 지역의 회장들이 모두 최광철 부의장이 대표로 있는 미주 민주참여포럼 케이에이피에이씨 소속 인사들로 임명되며 가히 본국 정부의 고위직 임명과 같은 농단을 연출한 것이다. 평통 농단과 관련해서 지난 구월 초 기자회견을 가진 진보진영 인사들은 최광철 미주 민주참여포럼 대표가 미주평통 부의장이 되기 전에 본국 집권당 대표 및 일부 의원을 포함해서 청와대 내 정무수석 등 유력 인사들과의 밀접한 커넥션의 결과라며 평통농단으로 규정하고 실질적인 임명권자인 대통령을 비롯해서 정권 실세들을 겨냥한 저격에 나서 앞으로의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